자, 6.25 전쟁 이후에 수많은 전쟁 고아들이 비행기를 타고 낯선 나라로 입양돼 간 사실, 우리 한국 역사 가운데 가장 비참한 민낯 중에 하나이죠. 1950년대부터 지금까지 이제 미국 하나만 보더라도 미국으로 입양된 아가의 숫자가 무려 11만 명가량 됩니다. 무려 11만 명. 자, 이것이 88 올림픽 때의 세계적인 부끄러운 이슈가 되기 전까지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아이들을 책임지지 않은 채 낯선 나라를 보내었죠. 더 큰 문제는 보통 이제 다른 나라가 이제 뭐 많지도 않지만 그러나 자국의 나라 아이를 해외로 입양할 때에 정부에서 반드시 챙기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 아이가 그 땅에 가고 나서 반드시 그 나라의 시민권을 받았는지, 시민권을 받아 그 당장에 그 나라가 신분이 되었는지를 반드시 체크를 해서 안 되어 있으면 이제 보낸 나라가 끝까지 그거를 추적한다고 합니다. 근데 한국은 이것을 놓쳤었어요. 잘 알지도 못했을 뿐더러 그냥 보내기만 급급해서, 그래서 나중에 이제 사건이 터지고 나니까 그동안 한국 정부가 얼마나 부실했는지가 다 드러났죠. 미국에서만 보더라도 약 무려 2만 명 가까이 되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시민권도 없는 채 미국에서 자라난 것을 나중에 알았어요. 이 미국의 특성상 만약 이들이 이제 어떤 범죄를 하게 되면 영주권이 박탈이 되는데 나중에 조사해 보니까 너 우리 미국 시민 아니야. 그리고 한국으로 추방되는 겁니다. 이미 그 나이가 되면 한국말도 모르고 한국에 아는 사람도 없고 그냥 아메리칸으로 자라났는데도 불구하고요. 그래서 많은 이들이 추방을 당하였고 최근이죠. 그중에 한 명이 이제 추방을 당하는데 알고 보니까 자신이 미국 시민이 아니었었어요. 그래서 미국에서도 못 있고 한국에 오니 완전히 낯선 나라고 심지어 목숨을 끊었던 너무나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났었죠. 예. 우리 민족의 쓰라린 민낯이기도 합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가서 나오미는 쓰라린 인생의 전형이었죠. 예, 이민을 갔지만 10년 동안 남편 잃고 두 아들을 다 잃어버린, 그래서 두 자부를 보고 밤새 통곡하며 나는 너희 때문에 마음이 아프구나 라고 울었던 여인. 무엇보다 주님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죄책감으로 자신의 가슴과 인생을 쥐어짰던 그런 나오미. 그러나 우리가 월요일 날 보았듯이 나오미의 그 상실의 눈물을 통하여 눈물 속에 여전히 하나님은 거기에 함께 계셨고, 그래서 그 현장 속에 룻이 어느덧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인이 되었죠.
이 시어머니는 자신을 딸처럼 아끼는 이 룻을 통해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희미하게나마 느꼈습니다. 이제 훗날 이제 나중에 4장으로 바뀌어서 이제 보아스와 룻이 결혼하고 이제 아들을 낳자 이웃 주민들이 이렇게 박수를 쳐주죠. 4장 14절을 보시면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예. 1장의 통곡의 여인이었지만 그러나 마지막 4장에는 축제의 주인공이 됩니다. 축제의 주인공. 그래서 저는 우리 모두에게 이렇게 축복하고 싶습니다. 우리 가운데 혹시 또 쓰라린 인생으로 고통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통곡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나오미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축복의 인생으로 변화되는 은혜들을 다 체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오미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시작. 나오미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자, 그러면 이 쓰라린 인생에서 축제 인생이 된 두 가지의 요인이 성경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쓰라린 인생에서 축제의 인생이 된 두 가지 요인은 첫 번째로 희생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희생의 사랑. 함께 따라 하시겠습니다. 희생의 사랑 때문입니다. 시작. 희생의 사랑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은 비참한 여인 나오미에게 룻의 그 희생을 통해 인애를, 하나님의 인애, 하나님의 헤세드를 베풀기 시작하셨죠. 자신은 정죄감으로 고통했지만 어느덧 그 옆에는 룻이 자신을 통해 전도가 되어 있는 것을 발견을 했죠. 룻기 1장 16절을 다시 회상하며 같이 읽어봅시다. 룻이 이르되 시작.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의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예. 상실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은 항상 있는 분으로 함께 이 가정에 머물었던 정표였죠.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그래서 룻은 어머니에게 자신을 이제 의탁합니다. 의탁해요. 그리고 더 나아가 룻은 1장 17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 같이 보면 어머니께서 죽으신 곳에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완전히 삶을 의탁하죠. 의탁해요. 죽음이라고 하더라도 그곳이 기근의 끝자락이라도 의탁을 합니다.
나오미는 전능자가 나를 징벌하셨으므로 내가 쓴 여자가 되었다라고 했지만, 그래서 자신에게 포커스를 맞추었지만 룻의 경우 하나님이 내게 벌 주길 원합니다. 어떤 때냐면 바로 내가 어머님을 향한 책임을 망각할 때에. 그래서 포커스가 이웃으로 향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희생과 사랑입니까? 아마 룻은 더 이상 이 땅에서는 아무런 희망을 얻을 수 없었기에 그 시어머님의 눈물 속에 경험된 하나님에게만 희망을 걸었던 것이죠. 결국 이 희생은 어머님을 향한 끝까지 그런 사랑으로 이어지게 되었고요. 전날 나오미의 이웃들은 룻이 낳은 아들을 보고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4장 15절을 보시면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생명의 회복자라니 어원을 보면 너가 원래 죽어있던 여잔데 너가 이제 살았구나, 살았구나라는 뜻이에요. 결국은 그 배후에는 룻의 희생 어린 사랑, 사랑 어린 희생 때문이죠. 곧 너를 사랑하며, 그 다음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하니라. 예. 결국 우리가 자녀들, 이제 더 이상 여러분들 유교적인 가치관이 다 사라졌기 때문에 우리가 늘 강조하지만 친가 외가의 구분이 없죠. 저희 집은 친가 외가 애들에게 단어를 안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가끔 친할아버지 외할아버지 나오면 아빠 누구? 엄마 누구? 라고 애들이 물어봅니다. 중요한 건 사위도 아니고 며느리도 아니고 아들 딸도 아니고, 혹은 나는 아들이 없는데 딸밖에 없는데, 이런 서러움의 시대는 다 끝났죠. 중요한 건 우리 자녀들이 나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 이처럼 룻처럼 희생 어린 사랑을 하느냐, 희생 어린 사랑을 하느냐. 그러면 비록 아들이 다 죽었고 며느리밖에 없다 할지라도 이런 축복을 받는 거죠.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아멘, 아멘. 이러한 희생의 사랑은 나오미의 인생을 주변에서 룻에게서 경험이 되었고 또 보아스에게서 열매를 맺게 됐죠. 우리가 보았듯이 보아스 자신의 재산을 희생하면서 또 때로는 자신의 명예도 내려놓으면서 이 구속자의 책무를 감당을 했죠. 결국 보아스도 대가를 지불하면서 쓰라린 인생, 바로 축제의 열매를 안겨다 주게 되었습니다. 구속 어린 사랑 보아스. 결국 이 나오미를 주변으로 해서 하나님은 룻을 보내셨고 또 보아스를 우연히 만나게 하신 거죠. 나오미 자신은 나는 죄진 여자라고 통곡을 했지만 하나님의 인내의 사랑은, 하나님의 그 사랑은 한계가 없음을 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혹시나 여러분 가운데서도 내가 겪었던 이 재앙이 결국 내가 벌을 받는 거라고 정죄감 속에 있으십니까? 그러나 주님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무엇이 없다고 선포하셨습니까? 정죄함이 없습니다. 주님 안에서 하나님 우리로 발걸음을 우연히 인도하시사 날마다 인애의 기쁨을 맛보게 하시는 하나님, 바로 나오미가 만난 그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으로 이 시간에 다가오신 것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씁쓸한 인생에서 축제의 인생이 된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건 반드시 우리가 묵상해야 될 부분이죠. 바로 고결한 성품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따라하시겠습니다. 고결한 성품. 자, 나오미를 주변으로 해서 룻과 보아스, 보아스와 룻은 의도적으로 성경이 이들의 고결한 성품이 갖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룻기는 앞서 엘리멜렉 가문의 이 실패, 그러나 보아스 가문의 성공한 결혼을 분명히 대비시키고 있죠. 앞서 이 엘리멜렉의 가문 실패한 결혼의 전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이제 낯선 우상을 숭배하는 땅으로 이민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두 아들을 모압 여인들과 결혼을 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정의 주요한 가치는 예배가 아니라 양식이었고, 그 다음 언약이 아니라 언약의 후손을 잇는 것이 아니라 결국 눈에 보이는 대로 결혼을 시켰던 그러한 선택이 있었죠. 신명기 7장 3절 이하를 보시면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이기 때문이라 라고 말함으로 믿지 않는 자녀들과의 결혼을 분명히 성경은 금지했습니다. 결국은 예배를 포기하고 양식을 선택한 것처럼 이들은 언약을 포기하고 현세적인 외적 조건만을 추구했던 거죠. 그런데 이 보아스와 룻의 결혼은 정반대의 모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성경은 보아스의 성품을 가리켜 룻기 2장 1절을 보시면 베들레헴 에브랏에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라고 말합니다. 유력한 자.
유력한 자란 의미의 히브리 말은 카일인데 우선 어떤 힘이 세고 어떤 부하고 이런 의미가 있지만, 그러나 문맥에 따르면 도덕적인 능력에 있어서 부유한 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부유한 자. 그래서 이 보아스는 늦은 밤 타작마당에 들어온 이 룻을 향하여 성적인 바운더리를 분명히 그었죠. 그러면서 그녀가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고 또 오해를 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배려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보아스는 처음부터 끝까지 고결한 성품으로 그렇게 자신을 준비시켰죠. 근데 이 히브리어 카일이라는 이 단어는 또 룻에게도 그대로 사용이 돼요. 룻기 3장 11절을 보시게 되면, 자, 어머님을 책임지기 위하여 낯선 땅까지 온 이 룻을 향해 모든 성읍 백성들이 이렇게 칭찬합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룻기 3장 11절 시작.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자, 여기서 현숙이란 이 뜻도 히브리 말로 카일이라는 뜻이에요. 카일. 결국 룻 또한 고결한 성품의 사람이었습니다. 고결한 성품의 사람. 그러기에 이 보아스가 이런 말 하죠. 네가 베푼 인애가 나중 인애가 더 크구나. 네가 젊은 사람을 쫓지 않고 또 네가 다른 사람을 쫓지 않았구나 라고 부자와 재혼하려도 하지 않았노라고 칭찬을 받게 되죠. 왜냐하면 룻에게는 자기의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품의 고결한 가치를 쫓아서 인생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고결한 두 성품의 사람, 보아스와 룻, 룻과 보아스의 이 고결한 성품, 또 그 성품을 통한 결정, 선택을 통하여서 아름다운 가문이 탄생이 되게 된 것이죠. 요즘 우리 젊은이들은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결혼을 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외적인 조건, 또 외적인 재력 등을 보고자 하죠. 우리 기존 어르신들의 관점에서 보면 어쩌면 그렇게 사람 보는 눈이 없어 보이는지, 그렇죠? 예. 물론 저희도 다 마찬가지였죠. 여러분, 우리가 결혼 전에 눈에 다 콩깍지가 씌어서 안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예. 그리고 사랑이면 다 해결되겠다, 또 언젠간 믿을 거다라고 착각을 하고 이제 고난을 감내하지 않습니까? 무엇보다 성의 상품화가 문화 전반에 가득하죠. 예. 이혼율이 갈수록 급증하는 것, 그래서 바로 결혼에 대한 고결한 가치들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예, 가정은 다른 것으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돈으로 회복되지 않고 또 집으로도 회복되지 않아요.
정말로 가정이 회복되는 것은 바로 고결한 성품의 회복을 통해서 우리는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죠. 그래서 앞서 몇 주 전에 제가 함께 나누었던 우리 그 임채종이라고 하는 그 집사의 가정의 분명한 선언, 자신들의 자녀들을 홈스쿨링을 통하여서 키우고자 하는 가장 큰 덕목은 예수님의 제자로 아이들을 세우고자 한 것인데, 자신의 부모들의 가장 중요한 책무는 우선 말씀으로 예배케 하고 말씀을 묵상케 하고 나서 바로 성품을 길러주는 역할이다라고 말해요. 성품을 밑바탕에 깔게 해주면 아이들은 그 성품에 근거하여 올바른 비전, 올바른 가치, 올바른 삶의 태도를 갖고 무섭게 공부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린 그걸 전부 다 잃어버렸어요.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았던 우리의 결정, 인생의 비참함은 정말 이 고결한 성품을 뒤로 해버린 채 다른 것을 추구했던 우리의 결정의 선택 때문이죠. 앞서 해외 입양이 활발한 그 시절에 스티븐 모리슨이라고 하는 분, 한국 이름은 최석천이라고 하는 분인데요. 자, 이분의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한국 입양 홍보의 설립자인데요. 이분은 본래 1956년 강원도 묵호에서 태어났습니다. 동해시 묵호에서 태어나셨는데 어린 시절 아빠는 술만 마시면 엄마를 구타하는 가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심하게 구타를 했습니다. 보다 못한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얘야 제발 아빠한테 부탁해서 술 마시고 그만 구타하라고 하라라고 했지만, 그래서 어린이 5살짜리 이 석천이는 아빠 그만 때려요. 아 그래? 그리고 잠깐 듣다가 1, 2분에 다시 엄마를 구타했던 아빠였습니다. 엄마는 견디다 못해 몇 차례 시도하다가 결국 신발만 신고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아빠도 어느 날 홀연히 경찰서에 갔는지 사라졌습니다. 결국 이 어린 5살짜리와 그 밑에 2살짜리 동생은 길거리를 헤매면서 땅에 떨어진 동전을 주시면 그것으로 먹을 것을 산 비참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어느 날, 어느 날 자신의 동생을 지켜봐던 어느 노점 아줌마가 얘야 내가 네 동생 데려다가 키우겠다. 그리고 그 자신의 동생을 그 아줌마가 데려갔고 지금까지 그 동생의 소식은 모른다고 합니다. 자신은 왜 안 데려가냐라고 했을 때에 사실 이 아들은 그 당시에 장애를 앓고 있었거든요. 무릎이 구부러지거나 펴지지 않았었습니다. 너는 문제가 있지 않냐라고 하면서 데려가지 않았답니다. 결국 이 아이는 다시 비참한 상황에서 이제 결국은 보육원으로, 고아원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고아원에서 자신의 또래 아이가 엄마 아빠의 손을 붙잡고 활짝 웃는 모습을 보면 그것이 그렇게 부럽고 목이 메었습니다. 나도 입양되고 싶다라고 간절히 바랬지만 아무도 이 장애아를 데려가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이 홀트 보육원에는 14살이 되면 해외 입양도 안 되는 바운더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굉장히 간절하게 바랐지만 마침내 1969년이 되었을 때 이제 14살이 되어 입양 불가 연령이 몇 개월 안 남았을 때에 이제 이 안타까운 소식을 미국의 이제 가정들에게 다 보내었다고 합니다. 나이가 넘어서 입양이 불가하기 얼마 안 있는 아이들을 보낸다라고. 근데 감사하게도 미국에서 무려 11가정이 이 석천이를 입양하겠다고, 이 장애아를 입양하겠다고 신청을 했습니다. 1970년 그는 성경책과 일기장과 함께 미국으로 갔고요. 그가 만난 미국의 부모님은 그를 참 많이 사랑해 주었습니다. 그가 가보니 자신의 밑에 밑에 백인 혼혈아 다른 입양아도 있었고 또 부모가 낳은 그런 자녀들도 있었습니다. 부모는 정말로 잘 사랑을 해주었고 또 무엇보다 부부가 아름답게 자녀들 앞에서 뽀뽀도 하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사랑의 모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참 많은 회복을 받았고 감사히도 그는 수학을 잘해서 닐 암스트롱이 졸업했던 미국 퍼듀 대학에 진학을 했습니다. 그리고 훗날 그는 미국 우주항공우주국 나사의 수석 연구원이 되었죠. 그의 평생에 자신의 아버지는 영웅이고 롤 모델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받았던 이 감동의 사랑을 보답하기 위하여 자신의 수입의 10분의 1을 부모를 기다리는, 입양을 기다리는 아이들을 위해 지금도 기부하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 입양 홍보의 설립자인 스티브 모리슨의 그러한 스토리이죠. 그 또한 5남매 중에 아들 둘은 입양한 그러한 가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2000년대 초반에 한국에 들어와서 자신의 이 스토리를 오픈하고 나서 한국에 그때부터 공개 입양 문화가 정착이 되기 시작한 결정적 역할을 이 모리슨 씨가 감당을 했죠. 구속주의 전형적 모델을 입양 가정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요, 이 세상의 모든 문제의 출발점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전부 다 가정의 병듦 때문에 발원됩니다. 가정의 부재에서 시작됐죠. 그러나 반대로 이 세상의 모든 문제의 해결도 건강한 가정에서 이루어집니다. 교육 문제든 복지 문제든 결국은 돌아가 보면 건강한 가정의 회복에서 열매를 맺게 되죠. 결국 그 가정의 두 기둥은 바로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의 희생적인 사랑, 또 고결한 성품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의 주변에도 정말로 이 나오미처럼 또 수많은 많은 부모를 기다리는 아이들처럼 비참함으로 인하여 절망하고 그리고 고통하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에게 다가가셔서 정말로 여러분의 희생적인 사랑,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내려놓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요한일서가 말했던 것처럼 오늘도 여러분의 VIP와 여러분의 이웃들을 향해 고결한 성품을 선택하시며 희생 어린 사랑으로 쓰라림의 인생을 축제의 인생으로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이렇게 기쁨으로 살아가는 이유는 우리 앞선 세대의 그런 희생적인 사랑과 또 고결한 성품으로 인한 선택이 있었음을 고백하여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 한 주가 우리가 룻기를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에 나오미가 만나 하나님, 또 룻과 보아스의 그 아름다움을 보게 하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이 세 사람의 인물, 그저 성경 안에 갇힌 인물로 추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도 또다시 보아스가 되고 또다시 룻이 되어 울고 있는 나오미를 구원하기를 열망하나이다. 우리의 VIP들을 향해, 또 지금도 방황하고 고통하는 우리의 가족들을 향하여 우리의 발걸음, 아버지 아름다운 희생의 발걸음, 아름다운 예배자의 발걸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